흐구구구다. 필드에서 정말 독보적인 성능을 내뿜고 있는 키니치쿤. 컨트롤 따라 고점이 끝도 없이 올라가고 있는데 여기서 키니치쿤의 고점은 필드로만 끝나지 않는다야. 하나,
멈춘다!
둘,
잇몸의 위방을 따르기 난 무초강조니 대가를 치러라!
셋, 넷, 다섯,
이 미친한 버러지!
여섯. 비늘포 쏴봤자 세네 번밖에 안 나가는 친구들은 오늘 영상 주목. 무조건 다섯 번의 비늘포 발사를 흐구구구가 보장한다. 크오치, 크응치. 올픽 둘 처먹은 분노의 흐구구구와 함께 필드뿐만이 아니라 전투에서도 키니치의 최고점을 파헤쳐보자. 자, 키니치의 주력기가 무엇이냐? 그것은 바로 비늘 관통포. 키니치 딜 비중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이 비늘 관통포야말로 키니치의 진정한 핵심 딜링기다. 그럼 그 비늘포를 쏘려면 어떻게 해야 하지? 원소 전투 스킬을 사용하여 적에게 갈고리를 걸면 총 이십 포인트짜리 밤혼 게이지가 활성화되는데 일 초마다 자동으로 이 포인트씩, 일반 공격으로 회전 사격을 갈기면 삼 포인트씩, 사각지대에 진입하면 사 포인트씩, 그리고 고유특성 엄지에 발을 들인 대가를 통해 연소나 발화 반응으로 영 점 팔 초마다 칠 포인트씩 밤혼을 생성할 수 있다. 매번 얼마나 빠르게 밤혼 이십 포인트를 다 채워서 비늘포를 발사할 수 있느냐가 키니치 딜량 상승의 최대 관건이라고 볼 수 있지. 그래서 우리는 최대한 비늘포를 많이 쏘기 위하여 연소나 발화 조합을 채택하고 사각지대에 들어가기 위한 최소한의 컨트롤도 해주고 있다지만 실상 대부분은 무지성이나 다를 바 없는 빙글뱅글을 반복하고 있단 말이지. 근데 이러면 최소 십이 퍼센트에서 최대 삼십삼 퍼센트까지의 추가적인 딜 상승 기회를 잃은 것과 마찬가지다. 이거 생각보다 정말 큰 차이기 때문에 내 소중한 원석을 투자하여 뽑은 녀석의 성능을 최대로 이끌어내기 위해서는 좀 더 깊은 이해가 무조건적으로 필요하다. 그럼 본격적인 내용으로 들어가 보자. 평평이 회전 사격을 두 번 실행한 뒤 비늘포를 날리는 가장 기본적인 공격 형태라고 볼 수 있다. 여기서 평타 한 번은 슬라이딩 한 번을 의미한다고 보면 이해가 쉽다. 연소 조합을 쓰는 경우에는 사각지대 진입 여부와 관계없이 평평이를 네 번 반복하는 것으로 안정적인 사비늘포 발사가 가능하다. 거의 대부분 유저들이 딱히 의식하지도 않은 채 평범히 사용하고 있는 방법이지. EQE 비늘포 발사 후 바로 원소 폭발을 사용하고 컷신 진행 동안 모인 밤혼으로 비늘포를 즉시 다시 발사하는 형태다. 오 회의 비늘포를 발사하기 위한 가장 기본적인 중간 과정이라고 볼 수 있으며 네 번의 평평이 사이에 큐이를 넣는 것으로 손쉽게 오 회의 비늘포 발사에 성공할 수 있다. 하지만 키니치의 원소 폭발은 일반적으로 두 사이클에 한 번 사용하는 것을 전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방법으로 오비늘포를 하는 것은 다소 제한적이라고 볼 수 있겠지. 자, 그럼 여기서 좀만 더 깊숙하게 들어가 볼까? 평이 회전 사격을 한 번만 갈긴 뒤 즉시 비늘포를 날리는 공격 형태다. 평타 한 번이 줄어든 만큼 비늘포를 좀 더 빠르게 쓰는 것에 초점을 맞추게 된다. 이때는 무조건 사각지대를 밟아줘야 하며 여기에 더해 약간의 대기까지 필요하다. 즉 여기서부터는 무지성으로 평타 회전 사격 갈기다가 비늘포를 날리는 플레이 방식과 크게 달라지게 된다고 보면 되겠다.
사각지대는 한 번의 비늘포에 한 번만 등장한다. 그래서 빠르게 진입하여 밤혼 보너스를 먹고 이득을 보는 게 중요하지. 사각지대는 기본적으로 직각 방향으로 생성된다. 키니치가 서 있는 곳을 기준으로 직각이 되는 방향에서 이미 생성되기 때문에 뜬금없이 뒤쪽에 사각지대가 생긴다거나 하는 일은 없다. 첫 사각지대는 생성 방향을 유도할 수 있다. 영상에서 보는 것처럼 처음 갈고리를 거는 순간 왼쪽을 바라보고 있을 때 왼쪽에서 사각지대가 생성되며 오른쪽을 바라보고 있을 때 오른쪽에서 사각지대가 생성된다. 우연히 그런 것이 아니라 백 퍼센트 확률로 무조건 내가 원하는 방향에 생성된다. 그래서 첫 사각지대 컨트롤은 특히 덩치가 큰 몬스터를 상대할 때 매우 유용하기 때문에 반드시 알아둬야 하며 모르는 사람과 아는 사람의 격차가 꽤 크게 날 수 있다. 밤혼 카운트다운. 밤혼 상태가 끝날 때 카운트다운이 생기는데 이때 일 초가 떠오르는 시점에서 밤혼 게이지가 비어있다면 일 초가 남았든 말든 간에 그대로 밤혼 상태가 종료된다. 마지막 일 초까지 활용하여 비늘포를 날리기 위해서는 일단 밤혼 게이지가 조금이라도 채워져 있어야 하며 완전히 밤혼 상태가 끝나 저절로 텅 비어버리는 시점이 되기 전에 스킬 버튼을 눌러줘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자. 이 마지막 일 초로 비늘포를 한 발 더 날리냐 못 날리냐가 갈리기 때문에 꽤나 중요한 포인트다. 자, 그럼 지금까지 배운 요소들을 적절히 활용해 보도록 할까? 잠깐만, 그런데 그 전에 한 가지 명심해야 하는 것이 있다. 천천히, 천천히 해야 비늘포를 더 많이 쏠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하자. 뭔 개소린가 싶겠지만 딱 보면 바로 납득할 수 있을 것이요. 오케이, 그럼 직접 해보자고. 자, 처음에는 화면을 돌려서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의 사각지대가 생성되게끔 유도한다. 그렇게 평평이로 시작해준 뒤 밤혼이 모두 차면 비늘포를 발사. 이때 중요! 본인이 다음 사각지대를 완벽하게 인식할 때까지 아무런 조작도 하지 않아야 한다. 이게 바로 천천히의 핵심 포인트. 인식했으면 방향을 정해 한 번만 슬라이딩한다. 평이를 해주면 되겠지. 이때도 마찬가지로 비늘포를 쐈으면 방금과 같이 천천히 사각지대를 확인하고 평이를 해준다. 이것을 반복해주면 거의 확정이나 다름없는 확률로 오비늘포가 가능해지는 것이다. 다시 한번 간단히 정리하자면 사각지대를 이해하고 평평이 세 개 이상을 평이로 그리고 침착함을 더해주는 것으로 누구나 확정 오비늘포 가능. 발화의 경우도 마찬가지다. 다만 발화는 평평이를 기본으로 사용해야 하며 방금과 같은 방법으로 천천히 모든 사각지대를 밟는 경우 안정적으로 사비늘포가 가능해져 삼비늘포를 쏘았을 때보다 이십삼 퍼센트는 더 강력해진다. 자, 그런데 여기서 한 번 더 파고들어 볼까? 평이나 평평이나 슬라이딩 후 약간의 대기가 발생할 수 있다는 거 이제 이해했을 텐데 그때 그럼 뭐 멍이나 때리고 있어야 할까? 몹이 아프게 때릴 때는 어쩌고? 여기에 더해 뱀의 장판 벗어나는 문제는 어떻게 해결 못하냐고. 그래서 이때 대시를 섞어서 플레이해볼 수 있다는 거. 방법은 간단하다. 뱀의 장판 컨트롤이 목적이라면 사각지대에 진입한 뒤 대시로 위치를 잡고 나서 비늘포 발사.
이후에도 똑같이 반복해주면 되지. 적 공격을 피할 때도 비슷하게 응용해주면 되겠다. 제대로 못 본 친구들을 위해 천천히 다시 한번 보자고. 핵심은 사각지대를 먹고 나서 원위치하는 것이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한 번 더 파고들 수가 있다는 거. 비늘포는 홀드시 조준이 가능하다는 거 다들 알고 있을 텐데 이를 이용해 후딜을 크게 줄일 수가 있다. 바로 약홀드E. 이를 꾹 누르되 짧은 시간 동안만 꾹 누르는 거지. 그럼 이렇게 빠르게 비늘포 사격을 마치게 된다. 기존 비늘포와 비교해보면 상당히 느낌이 다르지. 이 약홀드E를 모든 평의에 적용하고 EQE까지 중간에 박아넣는다면 어떻게 될까? 이때부터는 육비늘포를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것이지.
안 통하면 해버려.
사냥감 발견! 밤의 신에게 보답을!
잇몸의 위광을 따르자. 그 누구냐? 난 지금 기분이 무척 안 좋으니 대가를 치러라. 잇미치는
자, 그런데 육비늘포는 느긋하게 사각지대를 인식하면서 플레이할 수는 없다. 이러면 사실상 운빨이나 다름없어지는데 이 운빨을 최대한 실력으로 커버해보자고. 아까 슬라이딩 후에 대시로 캐릭터 위치 조정하는 거 배웠잖아. 우리가 직접 사각으로 달려가 보는 거야. 가보자.
총불격이다. 멈춘다! 잇몸의 위광을 따르자. 그 누구냐? 난 지금 기분이 무척 안 좋으니 대가를 치러라. 잇미치는
이처럼 대시를 섞어 쓰면서부터 육비늘포도 꽤나 높은 확률로 성공할 수 있게 되는데, 그럼에도 솔직히 이 정도 급부터는 거의 예능이나 다를 바 없는 듯하다. 약홀드E 사용 시 수동 조준이기 때문에 비늘포를 빗맞출 확률도 적지 않으며 일단 플레이 자체가 아예 그냥 옌병 떠는 수준이라 비추야 비추. 실전은 역시 천천히가 최고라니까. 자, 오늘로 모든 키니치 오너들이 원소 폭발 없이도 안정적인 오비늘포를 할 수 있게 되었다. 필드에서부터 전투에 이르기까지 키니치의 고점은 계속된다고. 오케이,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흐바바 바바바.